11월 24일입니다. 지혜 있는 지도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다니엘서 11장 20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계속해서 다니엘에게 예언을 하고 있어요. 이때는 다리우스 왕 때니까 주전 538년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그로부터 약 363년 후부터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나 하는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예언을 하고 있어요. 자, 안티오쿠스 3세의 둘째 아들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라고 하죠. 그 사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비열한 사람이었어요. 왕이 될 권리가 없는 악한 사람인데도 왕위를 차지할 것이다. 시민들은 그를 저명한이라는 뜻을 가진 에피파네스 대신에 미치광이라는 뜻을 가진 에피마네스라고도 불렀어요. 그는 아주 저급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또 온갖 저속한 농담을 늘어놓으며 살았던 그런 참 자였었는데, 그가 왕이 된 것도 적법하거나 정상적인 왕위 승계 과정을 거친 게 아니라 왕이 원래 되어야 되는 그 조카 형의 아들을 제끼고 제거하고 자기가 왕이 된 것이죠. 그는 은밀하게 술책을 써서 왕권을 잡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는 아주 권모술수에 능했습니다. 정치나 외교 감각도 아주 아주 잘했습니다. 강한 군대도 그의 앞에서는 패할 것이요, 동맹을 맺고 왕위에 오른 왕도 패할 것이다. 다른 나라들과 동맹을 맺으나 그 나라들을 속이고 점점 세력을 확장하여 패권자로 군림하게 될 것이다. 이게 이제 이집트 왕하고 동맹을 맺는 척 했지만 사실은 결국 나중에는 그 이집트를 침공해서 톨레미 7세를 제압했던 그런 이유를 역사적으로 이제 그 사건을 말해요. 그는 자신과 평화협정이나 동맹을 맺은 자들을 제거하는 패턴을 되풀이하면서 세력을 확장해 나갔던 악한 자이죠. 그는 선전포고도 하지 않고 부유한 지방을 침공하여 점령해 버릴 것이다. 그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는 추종자들에게 전리품과 노략물과 재물을 나누어 줄 것이다. 그러나 그의 통치 기간은 얼마 되지 않을 것이다 했어요. 왜냐하면 주전 175년부터 164년까지 약 11년 정도 길지 않은 기간 동안 통치를 했다고 하죠. 자, 이제 그런 통치하는 그 과정에서 남쪽 왕을 치려고 또 이집트로 갑니다. 그는 음모를 꾸며서 남쪽 왕을 칠 것이기 때문에 남쪽 왕이 이집트 왕이죠. 대항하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남쪽 왕의 신하들이 배신합니다. 남쪽 왕의 군대가 패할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에피파네스 왕은 톨레미 왕과 평화조약을 이제 맺습니다만, 근데 서로 거짓말을 주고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 평화조약은 결국 깨지고 맙니다. 자, 그래서 평화조약을 깨준 후에 그냥 에피파네스는 전리품을 많이 가지고 본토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거룩한 언약을 거역하려는 마음이 있어서 자기 마음대로 하고서야 그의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니까 동북쪽, 북동쪽에 있는 자기 나라로 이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집트에서 그 예루살렘을 거쳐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물론 그 당시에 팔레스틴도 다 그 에피파네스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그가 이집트에서 시리아 쪽으로 가는 길에 언약의 도성 예루살렘을 들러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짓을 할 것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는 당시 대제사장 야손을 갖다가 버리고 대신에 자격이 없던 베냐민 지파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서 뇌물을 받고 대제사장으로 임명해버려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기물을 빼앗고 성전 안에, 성 안에 이방 군대를 주둔시키고 안식일에 군대를 풀어서 무려 8,000명의 유대인들을 학살해요. 성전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를 일삼았던 그런 악한 자입니다. 또다시 그가 이집트를 치러 내려가지만 이번에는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서쪽 해안의 배들이 그를 치러 올 것이고 그 때문에 그는 낙심할 것이다. 벌써 이제 그 당시에 로마가 세력을 이제 점점 키워가는 도중이라 서쪽 해안의 배들이라는 것은 로마 해군이 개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피파네스는 치욕적인 후퇴를 할 것이다. 그는 낙심하며 또 후퇴하는 길에 예루살렘 성 사람들에게 분풀이하는 거예요. 죄 없는 이스라엘 백성만 애매하게 핍박을 받게 되는 그런 것이죠. 오늘날도 우리 크리스찬들은 애매하게 핍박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에피파네스의 군대가 성전의 요새 지역을 더럽힐 것이며, 이거는 이제 성전에 그 예루살렘 그 성전에다가 자기가 그 우상을, 제우스 신을 또 섬기고 하는 우상, 거기다가 또 돼지 대가리도 갖다 올려놓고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날마다 드리는 번제를 없애고 흉측한 파괴자의 우상, 제우스 신상들이죠. 그것을 그곳에 세울 것이다. 그게 주전 167년경입니다. 그는 속임수를 써서 언약을 거역하며 악한 짓을 하는 자들의 지지를 받을 것이지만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용기 있게 버텨나갈 것이다. 그러니까 그 에피파네스의 그러한 행위를 또 동조하는 자들이 유대인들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 속임수를 써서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유대인들의 지지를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가 이스라엘을 통치하면서 이제 헬라화 정책을 쓰는데 일부 유대인들은 그것을 좋다 해서 그들에게 이제 그들을 속여서 언약을 배반한다는 것은 하나님 신앙을 포기하도록 하고 자기들에게 동조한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출세도 시켜주고 재물도 주고 하는 그런 짓을 했어요. 그러나 오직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용기 있게 버티어 나갈 것이다. 이게 바로 이제 마카비 전쟁이죠. 이 마카비라고 하는 가문은 원래 마카비는 유다, 이름이 유다인데요. 그는 제사장 맛다디아의 아들이었었어요. 근데 아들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유다라는 사람을 마카비라고 사람들이 불렀어요. 그리고 그 형제들을 마카비 형제들이다. 워낙 신앙이 좋았기 때문에 에피파네스 왕에게 저항하여 나중에는 유린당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탈환해요. 뿐만 아니라 그는 셀류코스 왕권을 몰아내고 마카비 정권을 수립한 것이 주전 163년의 이야기입니다. 자, 천사의 예언은 계속됩니다. 백성 가운데서 지혜 있는 지도자들이 많은 사람을 깨우칠 것인데 그들 가운데 얼마가 칼에 쓰러지고 화형을 당하고 사로잡히고 약탈을 당할 것이다. 에피파네스가 그렇게 폭정을 해도 지혜 있는 사람들은 순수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로 하여금 그 신앙을 상실하지 않도록 계속 깨우칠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극심한 핍박을 받게 될 것이고 심지어 이제 죽게까지 되는 거죠. 시리아 당국이 경건한 신앙인데 재산을 몰수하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학살이 계속되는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이 조금은 도움을 받을 것이나 많은 사람은 술책을 쓰며 적군과 한패가 될 것이다. 마카비 혁명이 계속되는 동안에 전세가 마카비에게 유리하면 일부 유대인들은 마카비 군대에 동참하지만 전세가 또 바뀌어서 또 저쪽 에피파네스가 세지면 또 그쪽으로 마카비를 배반하고 다시 적군과 한패가 되는 그런 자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 있는 지도자들 가운데 얼마가 학살을 당할 것인데 이 일로 백성은 단련을 받고 순결하게 되며 끝까지 깨끗하게 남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에피파네스 군대와 싸우다가 죽은 마카비 군사들을 포함해서 신앙을 지키다가 순교한 유대인들이 있을 것이죠. 그런 자들의 그 순교는 살아있는 신실한 신앙인들이 단련을 받고 끝까지 깨끗하게 남게 될 것을 미리 말씀해 주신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끝날이 올 때까지 이런 일이 계속될 것이다. 지금까지도 신앙인들 중에서 순결하게 끝까지 깨끗하게 남을 사람들이 또한 순교하는 그런 일이 지금도 지구촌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끝날이 올 때까지 이런 일이 계속될 것이다. 물론 그렇게 참 고난을 당하지만 그 고난을 당하는 것이 오히려 많은 크리스천들에게는 오히려 귀감이 되어서 그들로 하여금 단련을 받고 더 끝까지 순결하게 깨끗하게 남게 되게 해 주신다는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오늘도 고난 당하는 크리스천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그것을 또 보는 또 다른 크리스천들에게 큰 힘이 되고 단련을 받아서 더욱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널리 전하는 그 일에 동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